단순 포진은 성기에 생기면 성병의 일종입니다. 단순 헤르페스 바이러스 타입 1 또는 타입 2에 의해서 생기며 수포성 작은 물집이 여러 개 올라오며 주로 피곤하면 다시 올라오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병입니다. 한번 감염되면 우리 몸에 임파선에 자기가 자리를 잡고 기생하여 피곤할 때마다 다시 올라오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병입니다. 아직까지는 완치할 수 있는 약이 정확하게 개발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한번 내한테 몸에 들어오면 계속해서 반복을 합니다. 자, 성기포진. 성기에 생기니까 우리가 성병이라고 이야기하고 그 성병이라에 대한 어떤 것 때문에 이 병이 아주 나쁜 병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사실을 따지고 보면 입술 주위에서 피곤해서 물집 생기는 경우랑 똑같습니다. 이 입술 주위에 물집이 생길 때도 신체적인 접촉, 키스라든지 뽀뽀를 통해서 남한테 옮길 수 있거든요. 자, 성기에 생기는 것도 마찬가지지만 성기에 생겼을 때 남한테 옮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남한테 옮기는 병, 성적인 관계로 옮기는 병이기 때문에 성병의 일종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이게 내가 귀찮게 하는 거, 내가 불편한 거 외에 어떤 특정한 병을 안 만들기 때문에 큰 걱정이 없는 질환이기도 합니다. 그림을 보면 이렇게 물집이 생깁니다. 이렇게 물집이 생기거든요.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맑게 물집이 생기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의 경우에는 이렇게 노랗게 물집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입술에도 마찬가지 이렇게 물집이 생기죠. 이 입술에 생기는 물집을 가지고 우리가 성병이라고 이야기는 잘 안 하지만, 성기에 생기는 것은 성관계의 매개 감염이라서 성병이라 이야기를 해요. 가끔씩 보면 요런 상태, 딱지가 까맣게 앉은 상태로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실 이런 상태에는 병이 다 낫고 그다음에 회복기가 있기 때문에 굳이 약물 치료라든지 연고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자, 위에 같은 이런 병변이 시간이 지나면서 치료하면 아래와 같은 병변이 되죠. 이렇게까지 치료하시면 되고, 여기 좋아질 때까지 약을 드실 필요나 연고를 바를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증상은 보통 감염이 되면 잠복기가 3에서 한 7일 정도 되고요. 다음에 욱신거리거나 가려움증, 작은 수포가 여러 개 올라오고 소변을 볼 때 통증이 동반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 3번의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검사는 눈으로 병변을 보면 쉽게 진단을 합니다. 여러 번 반복해서 일어나기 때문에 대부분 환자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딱 첫 경험일 때는 잘 모르잖아요. 이게 헤르페스인지 모르니까 우리가 혈액 검사라든지 PCR 검사라든지 성병 검사를 통해서 이게 헤르페스인지 맞는지 첫 경험이라고 생각될 때는 꼭 검사를 해서 아, 내가 헤르페스가 있구나 하는 걸 알아둘 필요는 있습니다.
헤르페스 2형은 무조건 성병인가요? 아닙니다. 자, 위쪽에 30%는 2형이 나타나고요. 아래쪽에 30%는 1형이 나타납니다. 부위에 따라서 우리가 보통 이야기하는 게 맞지, 2형이니까 성병입니다, 1형이니까 성병이 아닙니다 라고 이야기하기는 곤란해요. 그리고 재발은 사실 1형보다는 2형이 조금 더 많이 나타나는 경향이 있다. 입술에 자주 생기는 것보다는 아래쪽에서 좀 더 많이 생기는 경향이 있다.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병변이 없을 때도 헤르페스를 옮기나요? 아니, 굉장히 아니다라고 말은 못하지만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병변이 없을 때 거의 옮기지 않기 때문에 병변이 없을 때는 성관계를 갖다가 하시는 걸 갖다가 못하게 하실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요. 병변이 생기려고 하는 느낌이 있을 때가 감염력이 제일 강합니다. 그래서 병변이 올라오는 느낌이 있을 때하고 그다음에 병변이 올라왔을 때는 꼭 성관계를 자제해 주기 바랍니다. 방치하면 어떻게 되잖아요? 방치하면 그 어떤 이벤트, 쉽게 말해서 병이 생겨서 병이 낫는 그 어떤 불편함을 보면은 가만히 둬도 피곤이 풀리면 좋아질 수 있는 병이에요. 쉬면 사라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약을 쓰면 더 도움이 되겠지만 쉬지 않고 약을 쓰면 효과가 없을 수 있다는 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게 암을 만든다든지 큰 병을 만든다든지 그런 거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단 첫 번째 감염 환자 같은 경우에는 병이 자리를 아직 안 잡았기 때문에 자리를 못 잡게 기본적인 약으로서 자리를 못 잡게 만들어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약을 첫 번째는 충분히 쓰고 정확한 진료를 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결국 치료라는 것은 첫 번째 감염자는 적극적으로 치료하게 되고, 재발인 경우에는 가벼운 경우에는 연고만, 심한 경우에는 약을 쓰죠. 그래서 미리 상비약을 가지고 있다가 그때그때 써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특이한 케이스가 있어요. 요도염이 자주 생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관계를 하지 않았어요. 성병이 아니란 말입니다. 관계에 의한 성병이 아니라면 이 헤르페스 때문에 피곤할 때마다 요도에 염증이 생기고 고름이 나오고 소변 볼 때 따끔거리는 사람들이 많지는 않지만 가끔씩 있으십니다. 이런 경우는 특정한 어떤 헤르페스니까 이거는 헤르페스 때문이라는 걸 갖다 본인이 알아야 되고요. 본인이 진료하고 있는 의사도 정확하게 알고 그때그때마다 헤르페스 약을 써주는 게 맞습니다. 항생제는 안 듣거든요. 그러면 항생제 쓰는데 좋아졌다? 그거는 다른 뜻이 아니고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게 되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포진은 가만히 둬도 피곤만 풀면 좋아지는 병입니다.
자, 이걸 포진을 병으로 자꾸 생각하지 마시고, 아, 내가 쉬어야 될 때가 되었구나 하는 지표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한번 생기면 완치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조심하는 게 1번 제일 좋고요. 아, 생겼다. 내 몸이 피곤하구나. 그래서 쉬어야겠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병이라고 생각합니다.